부릉부릉 장난감 자동차네. 부릉부릉 장난감 자동차네. 부릉부릉 장난감 자동차네. 부릉부릉 장난감 자동차네. 부릉부릉 장난감 자동차예요. 엄마 장난감 자동차요? 지우는 그 별이 제일 좋아? 네, 엄마. 지우는 별이 제일 좋아요. 부릉부릉 장난감 힘이 너무 세. 뜯겠어. 부릉부릉 엄마 장난감 자동차예요. 반짝반짝 별도 있어요, 엄마. 장난감 자동차 했어요? 공 뒤에 뭐가 있죠? 부릉부릉 장난감 자동차가 있네. 곰인형도 있어, 지우야. 곰인형, 곰인형. 지우도 해봐. 응. 마음에 안 들어? 그거 할 거야? 우구, 그거 하고 싶어서 지우가 돌렸구나. 우리 지우 똑똑이네, 똑똑이. 그거 하고 싶어서 돌렸어? 엄마. 까꿍, 무당벌레 볼 거라고요, 엄마. 볼 거구나. 지우.